과 데모하라. 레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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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키. 권지사님. 네. 예예 네, 네. 오늘이 무슨 날이냐고요? 어, 평녕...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취임이에요. 네. 취임. 네. 조코위도 대통령이 5년 네. 임기를 끝내고 네. 다시 재선에 네. 당선돼서 오늘 또 대통령으로 취임하는 날이네요. 네. 미안해. <laughs> 어, 오늘 분명히 한국에서도 에, 누가 사절단이 왔을 거예요. 대중 네. 네, 사절단이 와서 취임 축하도 하고. 또. 아, 어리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겠죠. 네, 각국에서 어. 왔을 거예요. 어. 네. 에, 그래서 저기 공항에 사람이 제 많았나? 네. 나도 내를 또 반영한다고 많이 온줄 알았어. 아 그런거 아, 아니에요 저잘모르겠네요 준비한 <laughs> 친구들 아니었나? 아니에요 <laughs> 일 뭐라고 쳤긴 거야. 축하드리겠습니다. 독립기념탑 큰 행사 벌입니다. 오늘 조코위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해서 오늘 취임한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는 개방되어 있는 독립기념탑 안에서 이 늦은 밤까지 지금 취임식 행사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잘 됐네. 뭔가 되게 좀 축제 같은 분위기도 나오고 하면은 축제다 오네 어. 지금 오. 들어가 볼돈 없나요? 음. 데Tom, 대통령 취임식 때문에 행사에 오신거예요네오우리자 yeah, yeah. 어, uh. yeah. uh. 아 지금 그러면 저기 자발적으로 오신 거예요? 초대받아서 오신 거예요? d e 이 i m 라메 b e l karena jokowi orang baik. 아, 아, 아 그러시구나. 그래. 네. 지금 다 끝났어요? 절단자 모한 막한 만큼. 하고 있다고 지금? 네. 하지만 우리는 들어갈 수 없어요. 아 그러니까 아, 지금 네. 취임식 중이라고? 네. 이 시간까지? 네. 원래는 늦게까지 해. 네. 다들 그러면 조코도 대통령을 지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 가 k a e n a n r m n 저희는 한국 부산이라는 곳에서 왔습니다. 야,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다음달에 조코 조코우도 대통령이 부산에 부산에 행사에 오실 거거든요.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 Semoga Pak, Pak Jokowi bisa sampaikan pesan perdamaian oh, yeah, yeah. kepada seluruh dunia yeah, yeah. Oh. akan arti pentingnya hidup damai dalam perbedaan. Terima kasih. Thank you. Thank you juga. Terima kasih. Terima kasih. Sesuatu.

<름�이야> 인도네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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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인도네시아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i 감사합니다. e i 괜찮아요? Thanks. Wh 감사합니다. <름� <persuade> <름� <intimidated> oh. s e a 안합니다 m a 안녕히 계세요. a m a 선생님이 좀 유튜브를 해보시는 요